아, 여기 인왕산을 정, 인왕산 정산을 가기, 전- 가기 위해 이쪽에 왔습니다. 에, 여기가 이쪽으로 가면 한양도성 내부 순성길이 나오고 이쪽은 한양도성 외부 순성길입니다. 에, 여기가 <clears throat> 인왕산 둘레길이라고 무악재 하늘다리 갈림길, 인왕산 자락길. 인왕산 정상은 이 지점으로부터 구백오십 미터, 거의 일 킬로미터 정도가 못 되겠네요. 일 킬로미터가 못 되니까 뭐 여유있게 한 시간 반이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천천히 쉬어가면서. 여기는 이렇게 먼지 털이기가 있습니다. 예. 원래 이게 잘못 알고 있는 상식 중에 하나가 이 등산로 입구 쪽에 이런 먼지 털이기가 있는데, 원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산행을 끝나고나 하산하고 나서 이렇게 먼지를 터는데, 원래는 아, 산행을 시작하기 전에, 등산 시작하기 전에 먼지를 털어내고 올라가는 게 원래는 목적입니다. 원래 왜 목적이냐면 산행하기 전에 그 외부에 있는 이런 오염물질을 다 털어내고 산행할 때는 깨끗하게 청결하게 올라가기 위해서 좀 먼지 털기 작업을 하는데, 반대로 하고 있잖아요, 대부분 사람들은. 예. 여기는 뭐 여기 지역 주민들이 주차를 하는 공간인지 주차구역은 아닌 것 같은데 주차를 많이 하더라고요, 여기가. 예. 어우, 비엠더블유 차량인데 주차, 주차할 또 공간이 없나 보군요. 예. 차는 좋은 거 타고 다니는데 주차할 공간이 없나 봐. 예. 이 인왕산이 이 개미마을 칠 번 마을 버스 종점에서 올라가는 길이 참 좋다고 그러더라고요, 여기가. 예. 개미마을이라고. 수송동 계곡도 괜찮고. 여기 현위치가 여기니까 인왕산 호랑이산, 이쪽에 가면 인왕산 호랑이상이 있습니다. 이쪽에. 어, 쭉 해가지고 초소 책판도 볼만하고, 그러니까 마당바위. 개미마을 버스 종점에서 가는 방법. 칠 번 버스 타고. 어. 탕춘대성. 탕춘대성은 북한산 국립공원이겠지. 어, 그래가지고 인왕중학교가 있고, 개미마을에서 올라가는 코스.
인왕산 정상은 삼백삼십팔 미터. 그렇게 높은, 높은 산은 아니죠. 그래도. 그러니까 안산은 이백구십오 미터. 인왕산과 안산은 연계해서 갈 수가 있죠. 하늘다리 통해 가지고. 어. 자, 정상을 가보겠습니다. 이쪽에 정상 가는 길이니까. 오래간만에 가는 길인데, 인왕산 정상으로 가는 길. uphill을 좀 해야죠. 계단 타고.